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clears throat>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이사야서 사십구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어, 이십일 절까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찾, 찾으셔서 구약 천이십팔 페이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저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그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것이시요 야곱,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팔 절 계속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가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혀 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내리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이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햇빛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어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돋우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에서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 자기 태어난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의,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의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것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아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을 어디서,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영상 앞에 모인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이네요. 이천이십 년도도 이제 한 달 조금 남짓 남았는데 우리 성도님들 인생을 오래, 어, 사, 사셨습니다. 저보다 다 오래 사셨죠. 예. 저도 오십 년 살았는데 참 인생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우리가 사는 이 인생은 정말 광야라고 생각합니다. 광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 광야를 걷지 않습니까? 광야를 걷는데 그 여정과 우리 인생이 사실 좀 비슷합니다. 제가, 어, 이스라엘 광야를 가보니까요, 아직도 이스라엘 남쪽에, 어, 굉장히 척박한 땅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그 시나이 반도, 시내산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쪽은 여전히 황폐한 길입니다. 아주 황량한 길이에요. 그냥 흙과 돌과 그런 길인데 우리 인생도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어, 힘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평생 사시면서 인생이, 어, 안 힘드셨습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인생이 힘듭니다. 안 힘들지 않습니다. 힘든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뭐 힘들다고 해서, 어, 걸어가던 광야를, 어, 중단할 수도 없고 또 뭐, 어, 어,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가야 할 길이 있는 거죠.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마라톤은 반드시 끝까지 완주를 해야 됩니다. 중간에 멈춰서 안 되고 돌아가서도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은 돌아갈 수도 없죠.
이렇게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 그렇게 어려운 땅을 걸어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 그들에게 주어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축복이 그들에게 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 땅을 향해서 묵묵히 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이 광야 같은 인생을 다 마무리를 잘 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의 본향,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광야 같은 험한 세상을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래도 묵묵히 걸어갑니다. 때로는 무거운 짐이 있을 때 그 짐을 얹, 이, 지고 우리가 걸어갑니다. 아, 인생이 힘들기 때문에 있잖아요. 필요 없는 것들은 자꾸 버려야 돼요. 욕심이라든지 죄라든지 뭐, 뭐 필요 없는 욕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다 버리고, 그런 거 다 버리고 가도 힘든 게 인생입니다. 그런 거 다 버리고 온전하게 살려고 해도 참 힘든 게 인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이 그 우리가 힘든 광야 같은 인생에 있어서 큰 도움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 편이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낙심이 되고 또 힘든 이 시대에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서 절망적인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참 귀한 말씀이 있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던 자식을 잊겠으며 자신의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렇죠. 예, 우리 어머니들이, 이 여인들이 자녀를 낳고 그 자녀를 자기 이 뱃속에서 열 달을 키우고, 어, 그 뱃속에서 나온 아이를 어떻게 불쌍히 여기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긍휼히 여기겠죠. 예, 무슨 일이 있어도 긍휼히 여깁니다. 설령, 어, 자신의 입에 먹을 것이 들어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자녀에게 먹이는 것이 우리 부모들의 마음이고 여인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간혹, 간혹, 아주 간혹 정말 옛날에 먹고 살기 힘들 때, 어, 참 어려운 시절에 사실은 그것도 뭐 자녀를 위한 거죠. 뭐, 어, 한국에서 이 다른 유럽이나 미국으로 입양을 보내기도 하는 것도, 어, 자식을 위해서 입양을 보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자녀를 잊겠습니까? 자녀를 잊지 못해요. 그리고 사람들 중에는요, 간혹 아주 그 악한 사람들, 나쁜 사람들은 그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않고 학대하는 뭐 그런 사람들이 아주 간혹 있죠. 예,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참 사람으로서 그 온전하다고 볼 수가 없는 사람들인데, 어쨌든 간혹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여인이 뱃속에서 낳은 아들보다도 훨씬 더 우리를 긍휼히 여기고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여인이 뱃속에서 낳은 아이보다도 더 귀한 아픔을 경험하시고 우리를 낳으셨어요. 그게 뭡니까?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나서 우리를 구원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인은 사실 그 열 달 동안, 어, 힘들게 어려움 속에서 산통의 이 산고의 고통을 겪으면서 애를 낳았어도 죽진 않았잖아요. 죽진 않았고 그냥 산고의 고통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산고의 고통의 몇, 몇백 배보다 더 큰 독생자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신 그 아픔을 경험하시면서 우리를 낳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당연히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잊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육 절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손바닥에 두고 있잖아요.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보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혹시나 다칠까, 바람 불면 쓰러질까, 넘어질까, 비가 오면 비 맞을까. 부모님의 사랑보다도 백 배, 천 배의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광야 같은 힘든 인생을 잘 살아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시고 여인이 아이를 긍휼히 여김보다도 훨씬 더 많은 사랑과 긍휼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오늘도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귀하고 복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귀한 날 하루의 가장 귀한 첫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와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해 하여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든 부분이 위축되지만 그러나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신앙 잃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믿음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면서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 년도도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돌아오는 주일 대강절 첫 번째 주일인데 은혜 가운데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마음으로 준비하게 해주시고 또 기쁨으로 준비해서 가정의 이 성탄을 축하하고 또 이웃에게 이 성탄의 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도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는 그런 대강절을 맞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멀리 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 가운데 기도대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도 각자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로 은혜 충만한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